기괴한 모습의 거인들이 외딴 섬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비정상적으로 긴 귀와 굳게 입술을 다문 채 무표정을 하고 있는 모아이의 얼굴은 어딘가 모르게 어두워 보이죠. 특이한 점은 이 석상들은 모두 하나같이 바다를 등지고 섬 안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거대한 모습 자체만으로도 시선을 압도하지만 막상 땅을 파보니 실제 그것들은 높이가 십이 미터, 무게가 팔십 톤이 넘어가는 엄청난 크기였으며 전 세계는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나무 한 그루 보이지 않는 황량한 작은 섬에서 이 어마어마한 크기의 석상들을 원주민이 어떻게 만들고 옮긴 것인지 수많은 속설들이 나돌기 시작했죠. 심지어 이것이 존재하는 외딴 섬 이스터 섬에는 끔찍한 잔혹사 또한 숨겨져 있었습니다. 울창했던 숲이 황량한 땅으로 변하고 심지어는 쓰레기 더미에서 사람의 뼈가 흔하게 발견되는 일도 발생하죠. 과연 이 섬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으며 모아이 석상의 비밀은 어떻게 풀리는지 우선 그것들을 알기 위해 이 섬이 처음 생겼을 때로 가보겠습니다. 이스터 섬은 화산 폭발로 인해 생겨난 화산섬인데 서울 면적의 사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으며 육지랑은 워낙 떨어져 있어 세상의 끝이라는 표현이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남미에서도 좀처럼 가기 어려운 미지의 섬이죠. 초기에 이 섬에는 거대한 야자수나무 약 일억 그루가 섬 전체를 뒤덮고 있었고 화산 폭발 덕분에 토양이 비옥하기까지 해서 나무와 곡식들이 자라기에 너무 좋은 환경이었습니다. 이렇게 비옥한 땅에 약 오십 명의 폴리네시아인이 인류 최초로 발을 딛게 됩니다. 원주민들이 처음 정착했을 때의 섬은 숲이 울창하고 식생이 풍부했으며 이러한 자연을 가지고 그들만의 세계를 만들어갔습니다. 사회는 꽤 조직화되었으며 이들은 안정적으로 정착하게 되면서 섬의 평화를 기리기 위해 모아이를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인구가 점점 늘어남에 따라 부족 간 경쟁이 심화되면서 지배층들은 가장 눈에 잘 띄는 모아이 석상으로 그들의 힘을 과시하였습니다. 실제로 초기 석상 크기는 사 미터에 불과했지만 이것을 점점 크게 제작하면서 무려 이십 미터 키에 무게 구십 톤에 달하는 큰 모아이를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석상의 수는 수백 개로 늘어나기 시작했고 작은 섬은 모아이로 가득해져 갔습니다. 문제는 이 어마어마한 석상을 고도의 발전된 기술이 없던 원주민들이 해안으로까지 직접 옮겼다는 것인데 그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 거대한 석상을 만들고 옮겼을까요? 우선 이 모아이 석상은 거대한 돌을 깎아 조각했으며 이때 사용한 도구 또한 돌로 만든 도끼였습니다. 이스터 섬은 화산섬이었던 탓에 주위에 널려있는 흔한 현무암으로 모아이 석상이 만들어지다가 후기에는 대부분 응회암으로 만들어집니다. 응회암은 겉은 단단하지만 속은 부드러워서 조각하기에 매우 수월하고 잘 깨지지도 않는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었죠. 산 주변에서는 실제로 모아이와 돌을 자를 때 사용했던 흑요석 도구가 발견되었으며 채석장에 모아이 석상들이 미완성 상태로 있거나 운송 중에 파손된 흔적도 남아있었습니다. 조각이야 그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고 하지만 가장 큰 호기심은 팔십 톤에 달하는 이 거대한 석상을 어떻게 옮겼냐는 것입니다. 그동안 모아이 석상 운반법에 대해서는 의문점이 풀리지 않고 수많은 추측들이 난무하였지만 과학적 조사 결과 이 섬에는 울창한 숲이 존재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면서 두 가지의 가설로 일축됩니다. 첫 번째 가설은 섬에 있던 울창한 나무를 잘라서 썰매처럼 끌었다는 것입니다. 나무를 레일처럼 깔아 거대한 석상을 눕힌 후 이것을 이동시키는 것인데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이곳의 땅이 평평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십 톤에 달하는 석상을 올려놓으면 나무의 지지력이 약해 뚝 부러지는 일이 허다했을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두 번째 가설은 밧줄을 묶어 이동시키는 방법입니다.
이천십이 년 캘리포니아 주립대에서 모아이 석상 운반 방법에 대한 새로운 가설을 제시하는데, 연구에 따르면 석상을 밧줄로 묶은 뒤 양쪽에서 교대로 잡아당기면 모아이 석상이 마치 앞으로 걷는 듯이 옮겼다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원주민의 옛날 이야기에 따르면 모아이는 마술처럼 마치 살아서 걸어다니는 것처럼 보였다고 하는데, 흥미로운 것은 이스터 섬의 언어 중에는 다리 없이 뒤뚱뒤뚱 걷는 것을 의미하는 네케네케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에 주목해보면 모아이 석상을 걷게 할 수 있다는 가설을 세울 수 있는데, 가설에서 중요한 것은 석상의 밑바닥을 굴곡지게 만들어서 석상이 흔들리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연구팀은 약 오 톤짜리의 모아이 복제품을 만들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실험을 하였는데 사십 분 동안 약 백 미터를 옮기는데 성공하죠. 때문에 연구팀은 주민들이 석상 하나를 일 킬로미터를 옮기는데 단 하루면 충분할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심지어 부서지고 버려진 석상들이 대부분 비탈진 도로 구간에서 발견이 되었고, 내리막길에서 발견된 석상들은 마치 걷다가 넘어진 것처럼 얼굴이 땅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버려진 모든 석상이 바닥 부분을 뭉툭하다는 사실 또한 밝혀지면서 이처럼 옮겼을 것이라는 주장에 더욱 힘을 실어주게 되었죠. 이렇게 옮겨진 석상은 하단부를 깔고 산호로 눈을 만들어 그 모습을 완성하였는데, 현재의 모아이는 대부분 눈이 부서져 있었습니다. 천 개가 넘는 모아이 석상 중 약 백여 개는 붉은 암제로 만든 모자를 쓰고 있으며, 이것은 족장들만 쓸 수 있었던 모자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미스터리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이 가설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오 톤 정도의 석상은 이렇게 옮길 수 있지만 그보다 훨씬 큰 이십 미터의 무게가 구십 톤에 이르는 모아이도 그렇게 옮길 수 있을까라는 점입니다. 아직까지도 완벽한 증거가 나오지 않고 있으나 모아이 석상의 진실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가운데 이 섬에는 또 하나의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초기에는 울창했던 숲과 나무가 섬에서 모두 사라지고 황량한 땅과 석상만 덩그러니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모아이 석상이 활발히 세워지고 있을 때 오십 명으로 시작된 인구는 최대 만 칠천 명까지 증가했지만 이 작은 섬은 곧 위기를 맞게 됩니다. 비좁은 땅의 인구는 포화 상태가 되자 식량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농경지를 추가로 개간하고 더 많은 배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나무가 사용되었고 점점 자원이 고갈되기 시작했죠. 하지만 근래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스터 섬의 숲이 전멸한 계기는 인간의 벌채만이 아니라 이스터 섬에 사람이 정착하면서 같이 유입된 쥐에 의한 것이 크다고 판단되었습니다. 쥐를 들여온 이유는 폴리네시아인들은 쥐를 식용으로 길렀기 때문인데, 천적이 없는 잡식성 폴리네시아 쥐가 땅에 떨어진 모든 씨앗을 먹어치우면서 점점 나무가 싹을 틔우지 못하는 환경으로 변해갔습니다. 실제로 당시 야자 열매에 쥐의 이빨 자국이 발견된 경우가 많다고 하죠. 때문에 숲이 그렇게 빠르게 사라진 데에는 인간의 벌목보다 이 쥐 문제가 더 큰 영향을 끼쳤을 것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스터 섬에서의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섬에 울창했던 숲과 가축 등 많은 것이 사라져버렸고, 나무가 없어 배와 사냥도구를 만들지 못해 그들의 주식인 물고기를 얻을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배고픔에 굶주린 사람들은 남아있는 가장 커다란 고깃덩어리로 눈을 돌리기 시작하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사람이었습니다. 후기에 이스터 섬의 쓰레기 더미에서 사람 뼈는 매우 흔하게 발견되었고, 언어를 연구하는 학자들에 따르면 이스터 섬의 언어에는 식인에 관련된 관용어구가 많이 남아있을 정도로 식인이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에게 아침에 먹은 너의 엄마 살이 이빨에 끼었다 라는 모욕을 했을 정도였죠. 이러한 식인 문화가 보편화된 이스터 섬의 문화를 연구하는 현지 학자는 이 섬의 역사를 연구하면 할수록 모아이 석상을 증오하게 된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때문에 이 섬에서 얼마나 비참하고 잔혹한 역사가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굶주림에 지친 섬 사람들은 내부 반란과 부족 간 전쟁이 일어났고 기근, 식인, 전쟁의 반복 속에서 만 칠천 명의 인구는 반 이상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더 이상 모아이를 숭배하지 않았고 석상을 짓지도 않았습니다. 자연환경이 극도로 파괴되어 변변한 배 한 척도 만들 수 없게 되자 이스터 섬을 탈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늘을 나는 새밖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새를 동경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조인 마케마케라는 새머리를 가진 신을 믿기도 하였습니다. 십팔 세기가 되면서 또 다른 재앙이 그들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천칠백이십이 년 첫 유럽인 야코프 로에베는 태평양에서 발견한 이스터 섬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한없이 크고 넓은 바다에서 이스터 섬은 신비로운 섬이었죠. 섬에 도착하였을 때 그를 더욱 놀라게 했던 것은 나무 한 그루 없이 그저 황량하기만 한 작은 섬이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작은 배 하나조차 만들 수 없어 작고 낡은 배로 겨우 사냥을 하고 있었으며 인구는 고작 천오백 명에서 이천 명 정도밖에 살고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천 개 넘는 석상이 만들어진 것을 보았을 때 이상하리만치 적은 인구였던 것이죠. 하지만 그가 방문한 이후 천칠백칠십사 년 영국의 탐험가 제임스 쿡이 이스터 섬을 발견하게 되고 수많은 유럽인들이 아름다운 이스터 섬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이때 유럽에서는 천연두와 매독이 전 유럽을 강타하며 대유행으로 번지게 되는데 비슷한 시기에 유럽인들이 이 섬에 발을 들이는 바람에 원주민들에게 전염시키는 결과를 낳게 되었다고 일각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면역이 전혀 없었던 많은 원주민들이 죽었고 이로 인해 고대 문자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주장을 뒷받침하기도 하죠. 또한 라틴 아메리카에서 온 노예 무역상들이 많은 원주민들을 죽이거나 노예로 끌고 갔고 살아서 돌아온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대륙 사람들에 의해 발견된 이스터섬은 폭풍이 몰아쳤고 천팔백칠십칠 년 섬에 남아있는 원주민 수는 고작 백십일 명. 유럽인들에겐 미지의 땅이자 폴리네시아인들에겐 풍요의 섬이었던 이곳은 이제 죽음의 섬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후 칠레가 이스터 섬의 영유권을 주장하면서 섬을 차지하게 되자 이곳은 돈벌이를 위한 땅에 불과해졌습니다. 이스터 섬의 모아이가 크게 유명해지면서 그 유명세로 관광업이 흥하자 칠레 이주민들이 이곳에 와서 사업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칠레 이주민들이 세운 가게에서 파는 농산물은 이스터 섬에서 기른 것이 아닌 수입한 것이며 모아이 기념품 또한 원주민이 만든 것이 아닌 칠레 이주민들이 만들어 팔고 있습니다. 기존에 살던 원주민들은 칠레 이주민들에게 밀려 생활고에 시달려야 했죠. 이천칠 년 이스터 섬은 특별지역이 되었습니다. 현재 원주민들은 칠레 이주민들과 경제적 격차와 차별적 정책에 불만을 품고 있으며 국제사회에 독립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스터리로 둘러싸인 신비와 미지의 이스터섬. 하지만 불행히도 인간의 욕심이 불러일으킨 재앙은 피해갈 수 없었고 이곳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